안녕하세요, K농민입니다. 지금 호박이 이렇게 거의 끝까지 올라갔는데요. 많은 호박이 지금 순이 다 올라가야 되는데, 마무리가 다 됐어야 되는데 지금 아직 좀 덜 올라간 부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호박이 다 똑같이 수정이 돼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예, 키우진 않고 이 상태에서 적심을 해야 합니다. 지금 뒤편에 보면은 호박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호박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보면은 많이 열린 것 같은데 의외로 예, 많이 열리지가 못해서 음, 삼백 박스 정도, 예, 이백 평에 한 삼백 박스 정도는 예, 수확을 할 것 같아요. 잘 되면 사백 박스 정도 수확을 하는데 올해는 한 삼백 박스 정도. 작년에는 호박이 굉장히 안 돼 가지고 한 이백팔십 박스 밖에 나오지가 못했어요. 근데 올해는 그리고 작년보다는 좀 더 잘 된 것 같습니다. 호박을 보면 이게 딸 때가 다 된 거는 이제 앞쪽에 먼저 수정을 한 호박들은 거의 한번 보실까요? 예, 여기 이렇게 보면 이 줄기 부분에 끝부분에 예, 그 하얗게 예, 목질화된 부분이 보입니다. 이게 좀 더 되면 이제 호박이 다 익은 것이기 때문에 수확을 할 시기가 됩니다. 지금 빨리 수확하신 분들은 지금 수확을 하고 있는데 저는 조금 더 있다가 한 일주일 정도 예, 후에는 저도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위쪽에는 지금 작은 호박들이 열리고 있고요. 밑에는 예, 다 돼가지고 곧 수확을 해야 합니다. 뒤쪽으로 가서 보면은 어, 호박 세력이 굉장히 좋았으면 끝에까지 다 올라왔어야 되는데 아직 이렇게 위에가 이제 호박이 이제 막 수정이 돼가지고 열리고 있고요. 순들이 이렇게 못 올라온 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이것도 많이 올라온 편인데 아예 위에로 이렇게 못 올라오고 순이 없어져 버리는, 밑으로 보면 호박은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
올해는 그리고 제가 저번에 한번 저기 호박을 따서 한번 맛을 봤는데 굉장히 밤도 잘 들었고 초반에 날씨가 선선해 가지고 호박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맛있게 잘 됐습니다. 어, 보시면 이렇게 보기에는 좀 많이 달린 것 같은데 딱 가서 보면 개수 파악을 좀 해보면 아, 많이 빈 데가 너무 많아 가지고 네, 그다지 많은 삼백 박스만 좀 넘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특별히 올해는 이렇게 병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. 저번에 이제 예방으로 이제 흰가루 약을 해줬는데 지금 오고 있는 데는 있는데 그렇게까지 심하게 오진 않았기 때문에 수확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